자, 깽공방을 차린 지도 벌써 언 이십육 일째, 어, 이십육 일째 되는 날인데요. 지금 이제 이 집이랑 작업대 또 이런 조립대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 집이랑 나머지 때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어떤 재료들이 필요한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에이엔지 이쪽으로 오시면은 어, 딱 건축회사 딱 여기로 오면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이쪽 인테리어 개조, 자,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고 사육장, 외양간, 마구간 이런 식으로 추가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있어요. 이걸 봤을 때 일단 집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이게 뭐야, 집가, 집가 이랩으로 뭐, 어, 저 번역이 이상하죠? 아무튼 집을 업그레이드 시키려면은 단단한 나무판 이십 개, 청동기 이십 개, 저 골드 만 골드가 필요하죠. 잠깐만, 씨, 골드 많이 필요한데? 그 다음에 조립대, 조립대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철개 이십 개, 벽돌 이십 개, 그 다음에 골드 오천 골드. 그 다음에 작업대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나무판 이십 개랑 낡은 부품 다섯 개, 그래서 골드 이천 개, 이천 원이 필요한데, 어, 이런 나머지 이런 재료들은, 이런 재료들은 금방 구할 수 있는데 문제는 골드네요. 지금 보니까 약 만 칠천 골드가 필요한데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전재산은 천팔백 원 이렇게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아이템들을 좀 팔아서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돈부터 벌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을 벌기 위해서는 낚시로, 낚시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게 가장 좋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낚시를 해서 돈을 벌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싯대랑 미끼로 활용할 수 있는 지렁이, 지렁이 꺼내고 보면은 낚싯대, 낚시터가 또 따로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낚시터가 이런 식으로 따로 있어가지고 낚시터로 가서 낚시를 하는 게 좋아요. 아, 낚시터로 가서 낚시를 무조건 해야 합니다. 저는 낚시 대회가 펼쳐지는 낚시터로 가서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어, 멀다 멀어. 아, 여기 보면은 낙하산 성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다행히 얘네들은 선공을 안 해요. 그래서 편안하게 낚시터에서 낚시를 하면 됩니다. 낚시터에 다 왔어요. 여기 보면은 딱 이렇게 물고기들이 뭔가 휘몰아치는 소용돌이 안에 있죠? 낚시가 있고 이거 낚시를 켜서 들어오면은 미끼를 물면은 딱 물죠? 그리고 이렇게 쭉 당겨주면 돼요. 저 빨강색이 넘어가면 안 돼요. 저, 어, 이런 식으로 물고기가 도망가. 줄이 끊어져가지고 물고기 도망가요. 빨강색이 최대한, 어, 무겁, 무겁다 얘. 어, 이 낚싯대가 좀 힘드네. 낚싯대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오케이. 육십 원. 어, 상급 황금 연어 나이스. 아, 얘 무겁다 얘. 아, 얘 너무 무겁다.
와, 씨, 잠깐만, 쟤 뭐야? 좀 고급 낚싯대를 가져와야겠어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근데 아마 낚싯대를 업그레이드 하려면 작업대를, 작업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은 돈이 필요해요. 작업대부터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무조건. 그 다음에, 오케이, 이제 미끼 다 썼죠? 이제 잡은 물고기들을 판매합니다. 근데 아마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지금 판매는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좀 나무나 도끼질을 좀 하다가 그 다음 새벽 세 시 되면은 쓰러지거든요. 어, 그 쓰러지면은 그 상태로 내일 아침을 맞이하면 됩니다. 오늘 많이 늦었어요. 일찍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세요 라고 그 경고 메시지가 뜨죠. 어, 저 처음에 저거 경고 메시지처럼 뜨길래 빨리 가서 안 자면은 무슨 일이라도 난 줄 알았는데, 어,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냥 세 시까지 그냥 놀다 보면은 알아서 복귀합니다, 집으로. 얘가 과로해가지고 쓰러져서 정신도 못 차려요. 어, 뭐야, 쟤. 어, 이렇게 쓰러졌죠? 이렇게 쓰러지면 바로 다음날 이십칠 일이 됐습니다. 깨면은 하루 일정을 시작하고 아침, 아침에 해야 할 일은 몇 개 없어요. 여기서 작업대, 작업대 이런 거 제작 올려놔요. 아마 이미 제작하고 있네요. 연료는 됐고, 용광로에, 어, 동괴 이런 거, 어, 벽돌 이제 그만해도 되고, 연료 보충해주고, 어, 편지가 와 있네요. 편지 보면은 디스크에서 디스크 유용한 정보를 찾았습니다. 와, 육 일이 지나면 결과를 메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육 일 동안 기다려야 돼. 연구센터에서 준 거. 아침에 그 하긴스 용광로로 가면은, 어, 뭘 뺏을 수 있대요. 용광로 털로 갑니다. 아침에. 그 싸가지 없게 생긴 하긴스 아시나요? 있어요. 약간 욕심쟁이처럼 생긴 하긴스. 내가 제 기억으로 이쪽에 용광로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있다. 뭘 털 수 있다고 하던데? 어, 이게 아닌가? 어, 여기 있다. 채집. 그렇지. 청동기 하나 얻었죠? 이렇게 하나 털 수 있습니다. 어, 하긴스 미안. 어, 칠십육? 아, 시장 가격보다 너무 싸게 파는데? 자, 식당에서, 아, 오케이. 시장 가격이, 아, 돈이 안 되냐. 오늘은 물건 팔 수 있는, 파는 날이 아니다. <laughs> 오늘은, 어, 너무 시장 가격을 너무 낮게 쳐가지고 좀 더 싼 값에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좀 비싸게 팔 수 있는 날에 그때 팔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이벤트 시간 여러 아이템 점검할 수 있습니다. 결점이 많이 차일수록 평가가 높습니다. 결점이 있다고 생각되는 곳을 표기하세요. 어, 뭐야? 결점? 여기 있네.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여기 있네, 여기. 아, 쉽네. 틀린 그림 찾기네, 그냥. 어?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별 문제 없잖아. 똑같은데? 어디가 문제가 있는 거지? 나만 못 찾아? 뭐 문제 있어 보이는 데가 없어 보이는데요? 저, 제 눈이 이상한 건가요? 내가 틀린 그림 찾기 못하는 건가? 어, 뭐야? 맞다고? 뭐야? 이게 왜 맞아? 어, 문제 없어 보이는데? 아, 이거야. 다리 길이가 달라. 와, 씨. 아, 여기 있다. 와, 씨. 아, 낚시를 해야 되는데 미끼가 없네요. 미끼를 얻기 위해서는 이런 거, 이런 거 채집해야 돼. 이런 거 채집하면 애벌레가 나오거든요. 애벌레가. 그러면 미끼를 구할 수 있어요. 아니면은 사야지 뭐, 애벌레. 소피. 아, 소피 가게 은근히 자주 가네, 생각보다. 여기입니다. 소피스. 애벌레가 여기 있다. 어, 꽤 비싸네. 열 마리. 여기 밑에 있는 낚시터는 좀 잡을만한가? 이곳에서는 낚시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물고기 아주 다 잡아버리겠어, 아주. 저기 있다. 어, 얘네 좀 피레미 같네. 아, 좀 약해 보이네, 여기 애들이. 오케이, 한번 잡아봅시다. 여긴 왠지 쉬울 것 같아. 어, 쉽죠, 쉽죠? 아, 쉬워. 어, 백 원? 어, 쉬운데 가격은 더 비싸잖아. 바로 여기야. 복어가 꽤 가격대가 나가는구만. 한 마리당 백 원이야. 황금 연어. 아, 황금 연어는 생긴 거는 더 비싸 보이는데 복어가 훨씬 비싸네. 뭐야. 아, 뭐야, 씨. 미끼 다 썼어. 아, 뭐야. 마지막에 어이없네. 자, 그러면 이제 하룻밤 자고, 아, 자기 전에 채광 한번 세리고 내일 일어나서 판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돈을 벌게요. 오늘의 채광지는 유적, 유적지 두 번째. 이곳입니다. 폐기 유적 이 호 들어갑니다. 여기서 광부질 좀 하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와, 자고 일어났는데 또 터스랑 또 뭐야 머시기가 또 양아치 같은 애들이 와가지고 돈 달라고 나불대고 있죠? 누군가가 줄 거야.
God, there he...
얘네들은 돈을 왜 뜨는 거야 도대체? 우리 빗장이도 아닌데.
Good day, gentlemen.
오, 왔어 왔어. 뭐야.
Arlo!
What do we do?
Picking on a newcomer, that's pretty low. You guys are under arrest.
Run away!
번역이 왜 이러지?
Get back here!
뭐야 이거. 아, 아버지의 빚. 오케이. 청산했죠? 빚 청산했습니다. 어, 동계 많이 만들어져 있고. 수확. 목화. 오케이. 목화 이제 수확하고요. 목화로 밧줄을 제작합니다. 밧줄 열 개 제작하고. 이벤트로 이거 두 개를 줬죠? 파워스톤 네 개랑 강화제 두 개. 세탁기. 오! 세탁기가 최대 체력 칠을 올려주네. 자, 이제 우리 집도 세탁기가 생겼습니다. 오, 뭐야. 저 수도도 안 들어오는데 세탁기부터 일단 설치하죠. 짜자잔. 아, 집이 너무 좁아. 이제 업그레이드 하긴 해야 돼. 자, 아, 아, 뭐야, 시작 가격 왜 이래? 실화야? 이렇게 자꾸 하한가 치는 거야, 가격이. 아, 오늘도 못 팔겠네. 아, 낚시를 합시다. 다음, 내일. 내일 얼마에 팔 수 있는지 또 볼게요. 자, 다시 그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과연 오늘은 제 값에 물건을 팔 수 있을지. 팔십이 퍼센트. 아, 아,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육천 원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은 낚싯대를 업그레이드 하면 더 좋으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작업대를 이, 이 단계로 업그레이드를 먼저 할게요. 지금 있는 돈으로. 그러면 작업대를 일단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어, 근데 뭐 많이 만들 수 있다. 나무판 이십 개랑 낡은 부품 다섯 개니까, 오케이, 재료 수급하러 갑니다. 일단은 나무판을 제작하고, 단단한 나무판. 아, 아, 나무판 이십 개가 없네. 아, 재료 만들어야겠네 또. 아, 그럼 일단 나무판이 다 될 때까지, 지금 나무판 제작 중이고, 나무판 될 때, 될 때까지 기다리고, 여기 동괴랑 청동괴도 만들어야 되고요. 이거 기다리고, 어, 그 다음 업그레이드 시작하도록 할게요. 조립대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철괴가 필요한데, 보니까 <laughs> 지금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철괴가 없거든요. 근데 아마 왠지 이 중형 용광로에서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중형 용광로를 먼저 한번 제작하도록 할게요. 청동 스툴 두 개, 청동판 다섯 개, 대리석판 세 개라서, 어, 이거는 기본적으로 다 있거든요. 청동판 다섯 개랑 대리석판 세 개. 청동판 넣고, 자, 마지막으로 대리석판을 딱 넣어주면은, 어, 중형 용광로 만들어졌죠? 이제 중형 용광로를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과연 청을, 어, 철괴 있다. 오케이. 철괴를, 철괴를 이십 개 만들어야 돼요. 이십오 개? 아, 그래. 스물다섯 개 해놔. 끝까지 해놓고, 아, 이틀이나 걸리네. 아, 씨. 이틀 동안 기다려야 돼요. 만드는 김에 다른 것도 다 만들자, 하나씩. 고급 절단기. 어, 이거 만들어.
단순 회로하고 탄소 강괴는 뭐야? 연삭 숙, 숫돌? 어씨, 뭐지 저건 다? 잠깐. 탄소 간, 탄소 강괴 여기 있고, 연삭 숫돌은 뭐야? 연삭 숫돌이 뭐야? 레벨 이 작업대가 필요하구나. 아, 어쨌든 레벨 이 작업대를 만들어야 되네. 자, 시간 때우러 또 광산에 놀러 왔습니다. 매일 밤 시간 때우기에는 우리 광산에서 아이템 캐는 게 아주 좋죠. 어? 어? 여기 보라 색깔 보이시나요? 이 보라 색깔? 다른 빛과는 다른 보라색이 느껴지죠? 제가 저번에 이거 한번 이거 한 적이 있었는데 이게 다른 공간으로 들어가는 거였거든요, 이게. 근데 여, 이 맵에서는 지금 처음인데 똑같은 걸려나? 어, 맞네. 폐기된 방. 그래, 맞아, 맞아. 폐기된 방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싸우면 돼요. 뭐야, 이거. 가죽 소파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아이템 털고, 그다음에 저기 어, 소파 이렇게 많아. 점액 달팽이, 어, 뭐야, 씨. 어, 없애주고, 상자 열어주고. 별거 없어요. 이게 끝이에요. 이러고 이제 나가면 돼요. 되게 뭔가 대단한 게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별거 없더라고요. 자, 오늘은 과연 얼마일 것인가? 팔십오 퍼센트? 아, 그냥, 그냥 팔게요. 뭐, 엄청 큰 돈도 아닌데 그냥 다 팔겠습니다. 팔게요. 어차, 아, 이게 제값 주고 팔기가 쉽지가 않네. 오케이, 칠천사백 원 정도 모였죠? 뭔가 생각보다 돈이 안 되네. 어쨌든 업그레이드 할 정도 돈은 지금 모였으니까, 어, 돈을 천천히 더 모으도록 하고, 일단 업그레이드 재료부터 빨리 모아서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만 칠천 원을 모아야 되긴 하는데, 아씨, 언제 다 모으냐? 철괴 열네 개 있고 지금 벽돌 이십 개, 나무판, 철괴, 벽돌, 단단한 나무판, 청동괴. 아, 많이 필요해. 일단 재료 수급을 위해서 계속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동괴를 지금 돌리고 있고요. 이쪽에서는, 용광로에서는. 그 다음에 그라인더에서는 나무판, 지금 나무판을 열심히 돌리고 있고요. 이거 끝나면 단단한 나무판을 또 제작해야 돼요. 또 낚시를 해야겠다. 어, 나무판이 스물여섯 개, 그 다음에 철괴 스무 개 모였고요. 어, 작업대는 업그레이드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업대를 업그레이드 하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 조립대, 작업대 이렇게 세 개를 업그레이드 할 생각인데, 일단 먼저 작업대부터. 이렇게 되죠? 업그레이드 합니다. 이러, 이만큼 많은 것들을 새롭게 만들 수 있게 돼요. 제가 이제 여기 목표는, 주된 목표는 철검이랑 그 다음에 기본 낚싯대 딱 요거, 아니면 그 도끼랑 곡괭이 요 정도 있습니다. 자, 확인!
오오오. 오, 이렇게 다시 만들 수 있구나. 짜자잔. 됐어. 조립대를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어, 벽돌 이십 개만 갖고 오면 되겠다. 오, 제작대가 확실히 업그레이드 됐어요, 지금. 딱 들어가 보면은 어, 청동검, 연삭숫돌. 오, 좋아, 좋아. 이렇게 보면은 제가 지금 가시 달린 단단한 나무검을 쓰고 있잖아요. 어, 이거 이제 갖다 버리고 철검으로 바꿉니다. 어, 동물뼈랑 철개. 어, 지금 바로 만들 수 있네. 개꿀. 청동검보다 철검이 확실히 더 좋은 거지? 아, 철개를 더 계속 만들어야겠다. 아니야, 지금 철개를 써, 업그레이드하는데 써야 되니까 철검은 좀 나중에 하고. 아니, 두 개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연삭숫돌 만들고, 연삭숫돌을 여기다가 딱 넣어주고. 나이스. 탄소광기 열 개만 넣으면 이거 완성이죠? 과연 오늘은 얼마일 것인가? 시장 가격 과연? 오, 구십일 퍼센트? 아, 이 정도면 팔자. 구십일 퍼센트면 팔게요. 가게 자금이 부족해 더 많은 물건을 구입하지 못합니다. 아, 이런 씨. 다른 가게에다 팔아야겠다. 아, 이게 한 번에 구매할 수 있는 게 제한이 되는구나. 가게마다. 굉장히 현실적이네. 그냥 다 사주는 게 아니네, 가게가. 여기다 그럼 팔게요. 오케이. 만 원, 만 원 넘게 모였죠? 자, 업그레이드 합니다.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집은 지금 못하고 일단은 작업대부터. 아, 조립대. 조립대 업그레이드. 아, 모든 재료가 다 모였죠? 네, 업그레이드 갑니다. 어, 뭐야, 잠깐만. 어, 아씨, 야, 땅이 부족해. 아, 아, 잠깐만. 밀어놓고 가야겠네. 아씨. 개쩌네, 주인공. 여기 놔두고, 일단 집을 넓게. 여기 놔두고. 오케이, 그러면 되겠지? 이제 업그레이드? 나이스. 오케이. 와, 진짜 커진다. 와, 뭐야, 이거 크기? 크기 실화야? 와, 엄청 커. 대박. 가서 확인해야겠다. 구경하러 갑니다. 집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그럼 집도 엄청 커, 커지겠네? 나 집이 얼마나 커지는 거지? 업그레이드 하면? 와, 잠깐만. 뒤에 엄청 커. 아, 집이, 집이 잠깐 엄청 커지는데? 잠깐 보이는데, 이게? 야, 땅을, 땅을 먼저 사야겠네, 이거 땅을. 땅을 먼저 사고 그 다음 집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다. 돈이 많이 부족하죠? 그럼 이제 낚싯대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그 낚싯대로 더 돈을 벌면 돼요. 문제 안 됩니다. 와, 작업대 큰 거 봐. 아, 작업대가 아니라 저거 조립대. 와, 조립대, 씨. 이것도 옮겨놓고.
와, 조립대 이거 보세요. <gasps> 엄청 커. 와, 뭐 만들 수 있는 거야? 아, 이건 아직 그대로구나. 탄소 강괴 필요하죠. 그럼 일단 이 땅을 사야 돼. 땅을. 땅 얼마야? 만 오천 골드. 개비싸네 땅 진짜. 지금 오천 골드밖에 없고요. 만 오천에 업그레이드 비용 한 만 골드 되니까 이만 오천 골드. 이만 오천 골드가 필요하죠. 이거 어디서 만드는 거지? 대형 용광로가 필요해. 대리석판, 그다음에 강판, 탄소 강괴를 강판으로 만들어야 돼. 붉은 코어, 와, 혈석. 아, 나 혈석 얼마 없는데. 붉은 코어를 만들려면은 혈석 여섯 개가 필요해. 붉은 코어 이거죠? 어, 붉은 코어 두 개 만들 수 있다. 두 개 만들고, 나무판 잠깐 스탑하고 대리석판 다섯 개 만듭니다. 어, 열 개 만들어. 강판 다섯 개. 고급 절단기? 잠깐만. 아, 얘를 만들어야 되네. 일단 일단 얘를 만들어야 돼. 고급 절단기. 와, 씨, 잠깐만. 그러면 탄소 강괴 열 개가 필요해요. 탄소 강괴를 만들려면은 철광석이 필요하니까, 아, 이거 유적지 무조건 가야겠다. 낚싯대를 만들려고 했더니 막, 씨. 유적지, 유적지로 가서 철광석 캐야겠네요. 어쩔 수 없다. 철광석 캡니다. 자, 여기 유적지 들어가서 이렇게 철광석 캡니다. 나이스. 철광석 많이 나오는데 드디어 찾았어요. 안 돼! 휴식을 취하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철광석 잘 나오죠, 여기? 아주 좋아요. 여기서 이제 탄소강괴, 탄소강괴를 만들어주고, 대리석판. 어, 일단 이 망간 강괴라는 게 필요한데 대형 용광로가 필요해요. 대형 용광로를 만들려면은 이, 이 대형 절단기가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탄소 강괴가 필요한데 탄소 강괴를 지금 제작 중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만들어질 동안 저는 또, 어, 광부가 되어서 채광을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탄소 강괴 열한 개, 열 개가 필요한데 열한 개를 만들었고요. 자, 이제 탄소 강괴 열 개를 딱 넣어서 오케이, 고급 절단기 완성했습니다. 고급 절단기를 여기다가 싹. 강판 다섯 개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서 만들 수 있죠. 강판. 탄소 강괴가 세 개가 들어가요. 하나. 그러니까 다섯 개 만들어야 되니까 열다섯 개. 탄소 강괴가 총 열다섯 개가 필요하죠. 탄소 강괴를 열다섯 개 만들어야 돼요. 아, 이것도 어느 세월에 다 만드냐. 탄소 강괴를 열다섯 개 만들 때까지 또 저는 채광 노가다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계 제작대에서 새로운 치장 아이템을 만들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박쥐 마스크, 그다음 선글라스, 뭐 크로스백, 뭐 이런 후드티, 털목도리 이런 거 만들 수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걸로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마스크 종류 중에서 이거는 이제 강인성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이거 치명타 확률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최대 생명력 사십이니까 어, 이걸로 할게요. 이거 선글라스로 치명타 올리는 걸로 하나 만들고, 후드티가 최대 생명력 사십 올려주고, 어, 옷은 이거밖에 하나밖에 없네요. 그럼 일단 이거 하나 만들고 이렇게 있으면은 한번 이거를 착용해 볼게요. 후드티. 아, 뭐야, 외관이 바뀌는 게 없잖아. 아, 실망스러운데? 외관이 바뀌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선글라스, 어, 선글라스로 치명타율 십 퍼센트를 올려줄게요. 어, 이거는 이걸로 하자. 어, 그래. 이렇게 외형이 바뀌어야지. 이거 후드티 왜 안 바뀌어? 어, 아, 아쉽다. 난 이게 솔직히 일로 오르는 건 줄 알았거든. 여기? 이 부분에? 근데 아니었네. 뭐 어쨌든 이거 건졌습니다. 선글라스. 멋쟁이 선글라스. 아, 네, 드디어 탄소관계를 다 만들어서 강판을 다섯 개를 이제 만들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강판 하나 딱 만들면은 다섯 개의 강판이 완성이 됩니다. 아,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이거 진짜. 자, 이제 마지막 강판 하나 완성이 됐죠? 채집. 오케이. 다섯 개의 강판이 완성이 됐습니다. 강판 다섯 개. 요거를 여기다가 딱 놔둬주면은 짜자잔. 와, 드디어 대형 용광로. 얘를 근데 어디다 설치하냐? 오케이, 여기다 설치하고, 그럼 우리가 만들어야 될 게 만강, 망간강괴. 요게 필요하죠. 발음하기 너무 힘들어. 만, 망간강괴. 어, 한 열 개만 일단 제작할게요. 이게 완성이 되면은 이제 낚싯대, 이제 기본 낚싯대를 만들어서 그 낚싯대로 돈을 벌고 그 번 돈으로 이 집, 이 땅을 사고, 어, 이 땅을 사고, 그 다음에 이 집을 넓히는 것까지 딱 하면은 완벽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망간강괴가 세 개 완료가 되었죠. 채집을 하고 바로 낚싯대 만듭니다. 기본 낚싯대, 어, 재료가 다 모, 재료가 다 모였어요. 그래서 딱 제작을 하고, 나이스. 낚싯대, 드디어 기본 낚싯대가 들어왔습니다. 유연해서 잘 부러지지 않는 낚싯대. 예, 요걸로 이제 돈을 벌면 됩니다. 자, 이 지금 만든 낚싯대로, 어, 저번에 낚시를 시도했다가 아주 그냥 개쪽을 당한, 어, 그, 그 장소로 왔어요. 여기서 낚시대회가 이루어지는데, 어, 여기 있는 물고기가 굉장히 빡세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낚싯대 업그레이드를 했으니까 여기서 낚시를 하겠습니다.